내 뒤쪽으로 오세요. 내 뒤쪽으로.
롤링 썬더.
내가 기차놀이를 하라는 소리가 아 봐.
<laughs>
아니, 누가 때렸어?
김지슬 아까 왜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너 아니야?
나도 맞았어.
일단 캐릭터 누군지 설명 좀 해줘. 누군지.
이거 나 맨 오른쪽에 있네.
아니 이거 나라고 하면 그 아디다스? 3디다스?
어어.
오케이 3디다스 모찌.
아디다스.
그 다음 두 번째 이거 듬직한 얘가
그래서 있었어.
나.
얌마. 아야. <laughs>
이슬.
나.
오케이 지슬이고 왼쪽 좀 뭐 그지같이 생긴 얘가 덕심이구나. 아야 때리지 마봐. 때리지 마봐 지슬아. 왜 그래 진짜.
아니, 내가 맞았다고. 어, 공격 스킬 포인트 올랐어.
아, 진짜 인성.
아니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. 언제나 폭력은 옳지 않아.
아니, 나 스킬 포인트 올랐어.
얘들아 때려!
스킬 포인트.
얘들아 때려!
때려.
방어도 올랐어.
얘들아 때려!
막 때리면 올라.
얘들아 때려!
얘들아.
아니 인트로 치자고 인트로 안 쳐?
얘들아 김지슬 때려 김지슬 때려 김지슬 때려 김지슬 때려 김지슬 때려.
때리면 스킬 포인트 올라.
살릴 수 있나? 야 shift 누르고 잡아. 야 몸뚱아리 뚱땡해가지고 저거 못
아, 도망쳐? 응, 무빙? 무빙? <laughs> 어. 나무 사이, 나무 사이.
다 보면
<laughs>
아, 나 때려.
저 죽이고 지옥 갈라요.
아? 아니, 아니,
지옥
죽이고 지옥 갈라요.
잠깐만.
갈라요. 지옥 갈라요.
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. 동맹, 동맹, 동맹.
그런 거 없는 거 알지? 아 진짜 한 번만 죽어줘. 그럼 그냥 한 번만 죽어줘. 살려줄게.
부탁해봐.
죽어!
부탁해봐.
아니야 죽어. 덕심아 그냥 죽쳐 그냥 죽쳐.
부탁해봐. <laughs> 부탁.
뭘
저 새끼
죽어!
부탁해, 뭘 부탁해.
죽이고 지옥 갈라요.
그냥 맞아.
어, 이게 버섯이다, 버섯.
어쩌라고. <laughs> 어쩌라고.
<laughs> 야, 이거 잡을 수 있냐?
아니 그만합시다. 그만합시다.
그니까, 그만합시다.
너 거의 다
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
안 돼,
그만합시다.
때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만합시다.
그만 때려. 야
그만합시다.
한 대는 못 참아, 한 대는 못
그만합시다.
아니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.
참아.
아 그만 때려.
그만합시다.
야, 여기서 인트로 쳐야 돼.
한 대는 못 참아.
인트로 쳐야 돼. 인트로 쳐야 돼.
내 거임.
인트로 쳐야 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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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인트로 쳐야 돼. 인트로 쳐야 돼. 아야 멈추자.
오케이.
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.
오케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더듬 더듬. 어? 살았나?
어, 뭐야, 살아난 거야?
아 진짜 봐준다 내가.
나 자야 돼.
뭐 왜 자야 돼?
어, 네, 고기 사라졌는데?
뭐 뭔 소리야 그게? 이게 나오네.
예.
거기 이렇게 나오잖아.
아니, 인육이 왜 있어?
몰라. 야 어떻게 어디서 구해온 거야?
몰라, 몰라.
몰라. 뭐, 오케이, 오등? <laughs>
<laughs> 몰라? 몰라.
미친놈들이네 이거.
뭘로? <laughs>
너네 경찰서 가서 그렇게 한번 말해봐.
<laughs>
그러니까 인육을 얻었는데요. 어떻게 얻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면은 예?
<laughs> 아니, 오다 좋았어요.
그게 무슨 개소리세요 아주.
<laughs> 오다 죽었다, 뭔.
그게 오다 주울 수 있는 거면 못지야.
지슬님, 인육 내놔요.
저 없어요.
뭘 해야 되지?
아,
야, 여기 살인자 있어, 살인자.
좋아 나도 동참하지.
아, 인육 줄게, 인육 줄게, 인육 줄게.
좋아, 나도 동참하지.
사실 있어, 사실 있어, 사실 있어. 사실 있어, 사실
그런 거 필요 없어.
야 인육을 덕심이 먹었다.
있어, 사실 있어.
덕심이 조져. 인육을 덕심이가 먹었어.
그래, 인육 덕심이한테 있어, 덕심이야, 덕심이.
덕심이야 덕심이죠 덕심. 야, 뭐 지슬이한테 쌓인 게 좀 있나 본데?
나이스, 공격 스킬 포인트 얻었다.
예.
<laughs>
<laughs>
아!
어이, 죽어. <laughs> 힘이 돌려.
<laughs>
<laughs>
미친놈아! 살려! 살려!
<laughs> 나이스 인류.
살려!
아씨, 아씨.
이 새끼.
<laughs>
살려줘.
야 모찌야. 야 머리가 야 나 이상한 꿈 꾼 것 같아.
저리 가. <laughs>
누가 내 살려달라 했는데 그 머리통 위로 나온 판자를 그냥 갖다 때려버리더라고. 아 이거 꿈이지 이거. 이 전기 충격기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. 자, 김지슬 군으로 시험해 보겠습니다.
쉣, 런.
자, 김지슬 군한테 일단 전기 충격기를 한 대 먹이면
무빙.
어? 기절합니다.
<laughs> 기절합니다.
살려.
얘들아.
살려.
어? 왜 다 죽였어?
뭐야?
우우우우우.
얘들아 돌아, 얘들아 돌아. 김지슬 잡아, 김지슬 잡아, 김지슬 잡아.
어떻게 돌아? 왜 날 잡아? 왜 날 잡아? 왜 날 잡아?
<laughs> 리알로.
막판 내 거. 까비.
칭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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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달려?
싫은데?
살려.
야 싫어. 야 이쪽으로 와.
HUB 받는 거 볼까?
야 봐, 지켜봐.
뒤졌는데.
먹어, 먹어,
야, 뭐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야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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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맛있다, 맛있어.
<laughs> 뭐야, 개맛있어 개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다. 존나 맛있어, 맛있어. 오, 야 존나 달다.
오호호호.
맛있다. 야미. 지슬이 안녕?
누가 먹었어? 누가 먹었어?
아니야, 나 아니야.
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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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지.
나 아니야, 나
야, 덕심이
<laughs>
아니야.
덕심이 덕심이
야야.
아니, 나
덕심이
덕시, 덕시, 덕시,
너잖아.
먹지도 않았어. 나 먹지도 않았어.
너잖아.
덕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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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뱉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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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을게.
덕심이 덕심이 덕심이
무기 줘봐, 무기 줘봐. 덕심이 잡을게, 덕심이 잡을게.
어허. 무기 주라고?
아니, 나 없다니까. 너 못 먹었다니까.
아니, 뱉을게, 뱉을게,
뱉어,
덕심이 덕심이.
뱉을게,
아,
뱉어, 뱉어, 뱉어,
뱉을게.
덕심이가 다 먹었던데?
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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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
덕심이 남았다, 덕심이
보니까.
뱉어, 뱉어.
남았다고, 덕심이 남았다고. 야, 빨려나.
진짜 내 눈을 봐봐, 내 눈을 봐봐.
뱉는다며, 뱉는다며.
진짜. 아니, 있어야 뱉지, 있어야 뱉지.
<laughs> 아, 왜 날 때려? <laughs> 왜 날 때려?
아, 이게 덕심이야? <laughs>
<laughs>
뭐야? 덕심이 어디 있어?
덕심이 여기. 잡아먹자. 야, 무기 좀 줘, 무기 좀 줘.
테이저건, 테이저건.
뭐야.
<laughs>
뭐야, 너. <laughs> 뭐야, 너.
나 템이 없다니까요.
나도 없다니까.
아따, 아따 처자 그 한국말 몰라요.
아니.
없다니까요. 내가 너네 전투력 측정기야?
탈출.
빠르게 가서 때리고 개빠르게 가.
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
카이팅! 도망가! 평타 도망가! 카이팅 도망가!
동사.
어겠노.
아, 살려, 살려, 살려. 얘들아 봐줄게, 봐줄게, 얘들아 봐줄게, 얘들아 봐줄게.
어겠노.
나 때리지 마. 봐줄게, 얘들아 봐줄게. 한번 봐줄게. 한번 봐줄게, 얘들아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봐줄게. 봐준다니까? 봐준다니까? 얘들아 봐준다니까?
뭘 봐주는데, 뭘 봐주는데, 뭘 봐주는데.
아 씨발 한 번만 봐줄라니까.
야, 버틸게.
아, 모찌야 너무 눈물겹다. 카이팅! 아!
나이스. 아, 잘 부활시키는 중.
뭐야?
파이팅.
그만 찍죠. 다 나왔네요. 얘들아.